Let's play! 오늘도 유라랑 놀자! 안녕 친구들! 충성! 나는 유라 경찰, 신입 경찰이지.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경찰이 돼야지. 자, 그럼 시작해볼까? 헉, 우와, 이게 거짓말 탐지기구나. 영화에서 본 적이 있는데. 아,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면 맥박이나 숨이 빨라지는구나. 그 빨라지는 숨을 통해서 이 거짓말인지 아닌지 탐지기로 발견을 하는 거구나. 음, 이렇게 과학적인 방법이면 범인들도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겠는데? 오, 여기는 범인을 잡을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아, 범인이 남긴 흔적을 통해서 범인을 잡을 수가 있는 거구나. 유라도 한번 증거를 수집해서 범인을 한번 찾아볼까? 헉! 범인이다. 범인이 보석을 훔쳐서 달아났어. 과연 범인이 남긴 증거물이 뭘까? 헉, 안경. 헉, 여기 있다, 안경. 그 다음엔 뭐가 있었지? 그래, 지문. 자, 발자국. 맞아, 범인이 방금 이 장갑을 흘리고 갔어. 와, 맞췄어! 유라가 드디어 범인을 잡았다고! 와, 나도 이제 명수사관이 되겠는데? 좋았어. 이번에 사격 훈련을 한번 해볼까? 헉, 우와, 여기가 사격장인가 봐요. 조금 긴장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빵야 빵야! 후.
여기 보면은 파지법.
네.
이 상태에서 잡은, 잡은 상태, 이렇게 잡은 상태, 뻗은 상태에서 이 손은 받쳐주면 좋죠.
네. 이 상태로? 네. 헉, 조금 무겁네요. 네. 이렇게 버텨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받쳐주는 상태에서 왼쪽 눈을 감으시고 오른쪽 눈 이 홈을 통해 보시고. 그래서 이걸 수평으로 맞춘 상태에서 저 흑표지 중앙을 향해서 쏘시면 돼요.
수평을 맞추고, 네. 잡고 홈에 맞춘 후 방아쇠를 당기면 야!
그렇지.
빵!
그렇죠.
오! 다시 한 번! 야! 야! 빵! 아, 끝났어.
지금 처음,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이 정도 나오고 점점 발전하셔요.
네.
유라 경찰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유라가 훌륭한 경찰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훌륭한 경찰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훈련했으니 실전 투입이야! 자, 그럼 가볼까? 흠!
이야, 날씨 좋다. 어? 여기다가 주차해야겠다. 조심조심. 자, 주차 완료! 자, 안전벨트 풀고 마트에 좀 다녀와야겠다. 쭝쭝쭝쭝쭝쭝쭝. 쭝! 쭝쭝쭝쭝쭝쭝쭝.
오, 차 좋은데? 한번 가볼까?
아, 이제 집에 가야겠다. 쭝쭝쭝쭝. 어? 어, 어, 또 내 차잖아! 거기서! 아, 도둑이다! 도둑이야! 내 차 내놔, 이 도둑놈아! 어, 어떡해. 일, 일, 이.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 도둑이 제 차를 가지고 달아났어요. 어떡해요. 제 차 좀 찾아주세요.
음, 어떤 사건이 기다리고 있을까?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사건 발생, 사건 발생. 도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유라 경찰관은 즉시 출동하세요.
친구들, 도난 사건이 발생했대요. 유라 경찰의 첫 임무예요. 그럼 범인을 잡으러 출동해볼까요? 출동! 안전벨트는 필수예요. 유라가 드디어 신입 경찰로서 임무를 수행하러 갑니다. 경광등 켜고 슝! 음, 절대 놓치지 않겠다. 음, 어? 저기 좁은 골목이다. 음, 자동차는 안 들어가겠군. 오, 그렇지! 이 경찰 오토바이를 타면 되겠다. 자, 자, 타고 시동을 켜고 붕붕. 자, 출동이다. 음, 이 좁은 골목만 지나면 범죄 현장을 잡을 수 있을 거야. 어, 저기다. 어, 신고해주신 제보자님이군요.
어, 맞아요. 제가 경찰에 신고했어요.
제보자님, 사건의 경위를 알려주세요.
으으으, 제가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마트에 다녀왔는데 제 차를 가지고 달아나 버렸어요. 으으으으으.
혹시 범인을 목격하셨나요?
네, 제가 저쪽으로 달아나는 범인을 목격했어요.
그럼 경찰서에 가셔서 범인의 얼굴을 자세하게 설명해주세요. 저는 일단 현장이 어떻게 됐는지 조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경찰관님.
자, 친구들, 바로 여기가 도난 사건이 일어난 범행 현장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이 유라 경찰이 증거물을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기에 수사한 모자가 떨어져 있어요. 음, 혹시 범인이 흘린 모자인가? 헉! 이것은 보라색 머리카락? 아주 중요한 증거물이 될 것 같아요. 증거물이 훼손되지 않게 잘 담아야겠다. 조심조심. 첫 번째 증거물 수집 완료! 여기가 바로 도난된 차가 주차돼 있던 공간인 것 같아요. 음, 수상한 부분은 없나? 어! 여기에 발자국이 있어요. 한 발짝, 두 발짝, 여기서 발자국이 끊겼어요. 음, 범인은 저쪽 뒤에서 이쪽으로 온 후에 차를 타고 달아난 것 같아요. 음, 발 사이즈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있었지? 자, 오! 친구들, 범인의 발 사이즈는 이백육십인 것 같아요. 이백육십 발 사이즈의 범인이라. 음, 이제 증거 수집을 완료했으니 범인을 찾으러 가봐야겠어! 응! 목격자님, 혹시 범인의 얼굴을 보셨나요?
네, 제가 범인의 얼굴을 봤어요.
네, 범인의 특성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면 제가 몽타주를 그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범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제 특성을 말씀해 주세요. 범인은 남자인가요, 여자인가요?
음, 아마 남자였던 것 같아요.
범인의 머리 모양은 어땠나요?
어, 아마 조금 긴 단발머리였던 것 같아요.
음, 단발머리.
범인의 눈은
엄청 부리부리했어요. 무서워. 아, 부리부리한 눈. 점점 범인의 모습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범인의 코는 짧고 펑퍼짐했던 것 같아요.
짧고 펑퍼짐한 코? 이 코인가요?
아니에요. 그 코보다 조금 더 펑퍼짐했어요.
더 펑퍼짐하다. 이 코! 맞죠?
네, 맞아요. 바로 이런 코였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입에 대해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 범인의 입은 조금 작고 라인이 뚜렷했던 것 같아요.
작고 라인이 뚜렷한 입. 그렇다면 혹시 이런 입이었나요? 네, 맞아요.
범인이 이 얼굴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드디어 몽타주가 완성됐어요. 이 몽타주를 토대로 범인을 잡아야겠어요.
네, 얼른 범인을 잡아서 제 자동차를 찾아주세요.
걱정 마세요, 제보자님. 제가 얼른 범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동해볼까요?
자, 이제 이 차는 내 거야. 가자. 오, 너무 좋아. 오, 오, 멋있어, 멋있어. 오, 신난다. 오, 달려, 달려. 오,
어, 벌써 해가 져버렸네. 그래도 오늘 안에 범인을 꼭 잡고 말겠어. 음, 어? 저 자동차가 수상한데? 어? 여기 잠시만요. 잠시 차 좀 세워주세요.
오, 무슨 일이세요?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검문?
네, 잠시만 차에서 내려주세요.
어, 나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음, 혹시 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죠?
발은 왜요?
한번 확인해 볼 게 있어서요.
이백육십입니다.
이백육십이요? 잠시 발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왜 그러시는 건데요?
아, 잠시 확인할 게 있어서요. 협조 부탁드려요. 헉! 찾았다! 당신 이 차를 훔친 범인이지?
아닌데, 아닌데? 증거 있어요, 증거?
발뺌할 생각하지 마라. 바로 여기 증거가 있다고! 보라색 머리카락! 이것 봐! 머리 색깔이 똑같잖아요. 당신이 범인 맞지?
에이!
야! 거기서! 잡았다, 이 범인! 딱 걸렸어. 자, 당신은 경찰서로 가야 합니다. 따라오시죠. 이, 일로와 범인! 죄를 짓지 말았어야죠. 자, 들어가세요. 그런 일은 절대 하면 안 돼요. 반성하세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꺼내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안 돼요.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야죠. 범인 검거 완료! 어때요, 친구들? 유라가 드디어 훌륭한 경찰이 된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열심히 훈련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장난으로라도 이런 나쁜 일 하면 안 돼요. 흥!
꺼내주세요. 제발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꺼내주세요. 잘못했어요.
충성!
자, 유라 경찰 이번에 범인 검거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앞으로 유능한 경찰이 되십시오. 수고 많았습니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훌륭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임무 완수! 친구들, 어땠어요? 유라의 첫 활약 멋있지 않았나요? 친구들도 유라처럼 훌륭한 경찰관이 되어보는 거 어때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